안녕하세요. 삼성전자 너로 정했다입니다. 삼성전자 장기 투자하면 슈퍼 부자 된다. 주주님, 주린이님, 예비 투자자님들, 삼성전자 너 진또배기 이거 <laughs> 다 아시죠? 네. 주식 투자를 시작하시기 전에 주식하면 어떤 생각이 먼저 떠오르셨나요? 부정이신가요? 긍정이신가요? 야야, 뭐 주식하면 다 날리고 거지된대. 야, 그리고 주식 그거 도박 아니냐? 뭐 집 다 날리고 뭐 이런 반응? 아니면 야야, 뭐 주식에서 얼마 벌었다고? 뭐 실화냐? 뭐 거짓말이지. 진짜? 뭐 나도 할래. 야, 종목이 뭐냐? 어떻게 하는 거냐? 예, 이 두 가지 반응 중에 하나이실 텐데요. 아직도 긍정보다는 부정이 많으십니다. 예, 실제로 제 주변에도 주식하면 색안경을 쓰고 계셔서 주식에 투자하고 있다는 말을 입 밖에 꺼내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투자자님들은 이건 선입견이라고 느끼시죠? 네. 잘 모르고 하시는 말씀이시잖아요. 주식은 뭐다? 배우자나 이성을 고르듯 골라야 한다. 그러니까 내가 이 정도로 고르고 있다는 거를 저, 어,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에게 어, 잘 설명할 기회도 있어야겠죠. 어, 네. 내가 투자하면서 적어도 내가 투자하는 기업이 어떤 회사인지, 뭘 만드는지, 시가총액은 얼마인지, 앞으로 사업 방향은 어떤지, 코스피나 코스닥에서 몇 위나 하고 있는지, 어, 이 정도는 아시고 투자하고 계시죠. 네. 투자를 하신다면 이 정도는 반드시 아시고 하시길 추천드리며, 아직도 투자 전이신 분들은 위사항들 정도는 메모하시어 투자 전 한번 꼭 확인하시고 투자하셔야 합니다. 네, 내 돈, 내 자산이 들어갔는데 이 정도는 알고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네, 손실을 안 보십니다. 네, 주식은 은행 예금처럼 안전자산이 아닙니다. 투자를 하기 때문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거고, 반면에 손실도 날 수 있습니다. 불안전 자산이기에 수익도 볼 수 있는 거고, 손해든 이득이든 대가를 치러야만 하는 게 주식입니다. 정상적으로 신중히 좋은 기업을 골라 이익만 볼 수 있게 만드는 것도 우리가 해야 할 일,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해야 할 일 또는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현재는요, 부동산 정책 널뛰기 하고 있고요. 실물경제 저점이고요. 노동근로소득 한계가 있고요. 내 월급만 안 오르지 다른 건 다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한계죠. 이건 구독자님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예. 은행이자 박살났고요. 어, 저는 생각하기에 남은 건 주식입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이 은행 예금을 털어 주식을 사거나 주식 예치금으로 돌려놓기 시작한 거 아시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그런 분들도 많으시겠죠. 이런 현상이 일어나니 한간엔 주식시장이 버블이라고 합니다. 실물경제는 꽝인데 주식시장에만 몰리니 그렇게 표현하기 좋겠죠. 버블이라고. 근데요, 건실한 기업, 어, 미래가 촉망받는 주식에 회사에 주식 투자하는 건요, 그 회사가 올바르게 또 수익이 좋은 사업을 하게 만드는 토대로 만들고 그 토대로 구인이 이루어지고 공장이 지어지게 되겠고, 뭐 그러면 부지도 계약하고 뭐 공장이 들어서면 그 근처 일대 개발이 되고 상점, 가게, 음식점, 뭐 숙박시설, 네, 말 그대로 경제의 선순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에 있을까요? 좋은 기업 잘 선별해서 주식 투자하는 주주들은 거기에 이익이 생기고 또 기업 발전도 하고 더 나아가 경제 활성화되고 나라 잘 살게 되고 일자리 늘어나고, 네, 지금 일자리 없어서 난리죠. 네, 코로나 이전에도 국가직 공무원 공, 음, 정원수만 늘어나고 음, 일반 경제는 어렵다, 뭐 일자리 없다 말 많이 있었잖아요. 네, 최저임금은 올라가고 자영업자나 소규모 회사는 최저임금이 감당이 안 되어 구인을 못하는 상황도 많이 벌어지고, 이러다가 코로나십구 맞았잖아요. 어, 적어도 제가 소시민, 소, 소시민으로 느끼기에는 그랬었, 그랬습니다. 저도 사회생활을 하고 있으니까요. 물론 임금도 다 맞춰지고 소상공인도 잘, 다 같이 잘 벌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게 잘 안 돼서 그러지. 네. 어렵잖아요, 그게. 좋은 회사는 좋은 주주들에게 선택을 받고 그 선택받은 회사는 사업을 잘하여 일자리 등을 창출하고 뭐 경제를 또 선순환시키고, 뭐 제가 생각하기엔 그렇습니다. 그 지인분이 십 년 전에 주식하다 집을 다 날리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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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쪽박을 찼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위에 맨 처음에 언급했던 부분이 그런 내용의 연장선인데요. 어, 절대 주식하지 말라고 뭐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어, 기회를 보다가 뭐 어떻게 조금 하, 하, 하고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아이, 그거 하면 집 다 날리고 아까 말씀드린 쪽박차 하고 저를 걱정해 주시더라고요. 뭐 걱정 너무 감사하게 잘 받았, 받았죠. 근데 궁금은 하더라고요. 속으로 저분이 어떤 주식을 했길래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하실까? 그 상황과 기회를 보다가 조심스레 한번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종목에 어떻게 투자했는지 잘 모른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냥 어, 누가 좋다고 해서 뭐 돈 벌었다고 해서 왕창 담보 잡아서 때려 넣으셨다고 합니다. 자기, 음, 자본, 자, 재산하고 뭐 담보 대출까지 해서 그 말씀하시길 금방 돈 번다고 뭐, 뭐 일주, 이주일 한 달이면 뭐, 뭐 이렇게 돌린다고, 네, 나와서 대출 이자랑 뭐 다 갚고 원금 뭐, 예, 더블로 친다 뭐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 같더라고요. 그 주식을 사시면서 어느 회사에 투자되는지, 어떤 일을 하는지, 사업성이, 어, 사업성이 어떤지, 코스피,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지, 또 상장이 되어 있, 있다면 몇 위, 몇 위인지 하나도 모르시더라고요. 용, 용어도 모르시더라고요. 네. 네, 잘 안 되실 수밖에 없으시죠. 안타깝습니다. 근데 웃긴 건요, 이게 남의 일 같지 않다는 거 있죠. 왜냐하면 제가 삼십, 삼십 대 초반에 아무것도 모를 때 사람만 믿고 누가 투자해준다고 수익 봐준다고 해서 돈 탈탈 털어서 이, 이, 이체해줬다가 탈탈 털렸거든요. 진짜 남의 일 같지 않죠. 네, 웃픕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진짜 사 년 동안 엄청난 고생을 했거든요. 네, 제가 표현만 엄청난 고생이지 이거는 네, 표현, 표현이 정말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주식을 살 때 앞서 말씀드린 그 회사가 무슨 회사인지, 시총이 얼마인지, 무엇을 만드는지, 장래와 미래 가치는 어떤지, 사업성은 어떤지, 사회와 기여, 사회의 기여도와 환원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전저점과 고점은 어땠는지, 여태까지 장기적으로 우상향했는지, 네, 주가가요. 네. 이런 것들을 충분히 보셔야 됩니다. 보실 시간이 없다면 검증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삼성전자, 삼성전자에 투자하셔도 되십니다. 전 확인을 제 기준에서 나름 해봤고요. 제 판단이지만 저에겐 합격이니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삼성전자가 한 이십 년 전에는 삼, 사천 원이었습니다. 주당. 네. 중간에 뭐 액면 분할하고도 팔, 구만 원 지금 음, 그렇죠. 네. 보면 장기 우상향 맞잖아요. 삼, 사천 원이었는데 뭐 지금 팔, 구만 원이니까 네, 요거 요거인데 어, 이때 제 지인분도 저도 이, 이 정도 제가 혹시 알고 있었던 사, 지식이 있었다면 삼성을 넣었으면 어땠을까요? 네, 십 년 전이면 아마 뭐 사만 원 얼마였던가? 네. 아유, 보이네요. 네. 이만 오천팔백사십 원이네요. 시작, 시작 고가가 이만 칠천백 원이고. 네. 지금과 한 육만 원 차이 나네요. 허허, 네. 많이 벌었겠죠. 네. 음, 이십 년, 일단 이십 년 전 기준이어도 이십 년 전에 주당 삼, 사천 원이었으니까, 어, 뭐 사천 원 잡고, 현재 주가가 팔만 원 잡고, 네, 그러면 스무 배잖아요. 네. 어, 그렇다면 일억을 넣었다면, 와, 이십억이네요. 네. 와, 저도 지인도 정보력의 부재고, 어, 무지했던 게 아픔이죠. 뭐 어쩔 수 없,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다 경험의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 경험을 사시는 겁니다. 아픈 건 정하, 저만 경험하겠습니다. 저도 잘 돼야 되지만 다 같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진심입니다. 네. 부동산도 엄청 그 급증하자 했잖아요. 네, 계속 하고 있고, 제 기억이 맞다면 이천 년도 초에, 그러니까 분명히 아파트 뭐 집을 사는데 이억 초중반이면 사던 기억이 분명히 제가 기억이 있거든요. 어렸을 그렇게 어려지진 않았지만 네, 그런 기억이 있었는데 지금은 뭐 사억, 오억, 육억, 팔억 뭐 십몇 억씩 넘어가잖아요. 어쨌든 각설하고 이억 몇천이었는데 그런 기준을 잡았고 잡고 네. 그때 당시 이억 초, 초중반이면 됐고, 빌라 이런 것들은 일억이나 일억 초중반 이 언저리였던 것 같아요. 어, 저는 부동산 잘 모르지만 아무튼 느낌이 이랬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억짜리 아파트 집이 아, 현재 시세 십억이 됐다 치고, 연립이나 다세대 주택은 뭐 이렇게 아파트보다는 덜 오르니까 그래도 한 다섯 배, 일억이, 일억이 오억 됐다 치고 다세대 주택이 그 수익률을 보자, 보자면 아까 그 주식이 사천 원에서 뭐 팔만 원 됐으니까 스무 배 치고, 네, 일억 투자했으면 주식은 이억 벌었고, 이백 벌, 아, 아, 죄송합니다. 일억 투자했으면 이십 배니까 주식은 이십억 벌었고, 아파트는 이억짜리 아파트가 지금 한 십억 됐으니까 다섯 배고요. 이십 년 지나서. 음. 다세대 주택은 일억 정도 했는데 뭐 한 이십 년 지나서 다섯 배 올라서 오, 뭐 오억 정도, 뭐 이 정도 시세 위아래는 있어도 아마 이렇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뭐 부동산 전문가님들이 보시면 뭐 이게 아니면 정말 죄송한 얘기고요. 제가 느낌상 봤을 때는 이랬거든요. 예. 주식 수익률이 그, 그러니까 뭐 부동산보다 주식 수익률인 삼성전자의 수익률이 앞서네요. 단순 비교해봤습니다.
이거 말고도 뭐, 뭐, 뭐 비교해 볼 수 있는 건 있는데 부동산보다 주식이 수익률이 좋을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실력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주식을 그렇게 많이 알지도 못하고요. 알아도 개인은 한, 한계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기관과 외인처럼 정보력이 좋지 못합니다. 이분들은 그런 이슈를 만드는 분들이시기도 하는데, 네, 어떻게 개인이 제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냥 안 됩니다. 뭐 정보를 미리 알아서 투자를 하니만이 그냥 뭐니 안 됩니다. 그냥. 진짜 쓸만한 정보를 <clears throat> 미리 아신다면, 무조건 오르는 걸 알고 계신다면 이 법에 저촉되지 않을까요? 나중에 문제 되시는 분들 많잖아요. 개인은 개인이 가지고 있는 알아낼 수 있는 정보의 최대한을 한으로 끌어올리고 정보력을, 네, 신념을 가지고 직관에 의해 움직이고 투자하셔야 됩니다. 거기에 참을성과 인내, 미래 전망이 좋은 기업의 가치 투자 정도가 할 수 있는 일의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정보로 외인과 기관한테는 일단 미치고 시작합니다. 이길 수가 있나요? 네. 투자를 준비하시거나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지금 시작하시는 돈이 미래를 준비하는 경제적 자유를 준비하실 수도 있고요. 또 가정에 쓰여야 하는 돈을 뭐 쓰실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자녀한테 들어가야 하는 돈일 수도 있고, 또 집이 없으시다면 집장만을 하셔야 되는 돈일 수도 있고, 어, 노후자금 뭐 이렇게 쓰일 수도 있, 있잖아요. 아주 중요한 돈이잖아요. 이런 생각으로 투자하신다면 신중하셔야죠. 신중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빠른 시간 내에 빠르게 벌려고 하시면 위험함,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조금 전에 어, 뭐 정보력, 뭐 개인이 한계가 있다 이런 얘기가 어, 이런 걸 모르니까 장기 투자를 해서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으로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시, 하고 싶어서 어, 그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빠른 시간 내에 빠르게 벌려고 하면 정말 위험하십니다. 누구나 다 그렇게 하고 싶죠. 누구나 다 그렇게 벌, 벌고 싶고. 근데 그렇게 하시면 위험해서 네, 재산을 다 나, 날리시기도 하고 사기도 당하시고, 어, 저도 빨리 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당, <laughs> 모든 일엔 대가를 치르는 것 같습니다. 네, 많이 살진 않았지만 이만큼 사니 세상이 그렇더라고요. 형님들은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고요. 네, 투자를 하실 때 안정적이고 좋은 곳에 신중하게 투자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미래를 생각하고 멀리 내다보신다면 성, 성격과 감정 다 내려놓으시고요. 멀리 더 멀리 내다보십시오. 그러니까 급하게 뭔가를 사거나 혹은 뭐 팔거나 뭐 이렇게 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위에 언급한 사, 사례들을 생각해 보시면 저를 비롯해서 제 지인도 네, 급하게 뭔가를 뭐 이렇게 하려고 해도 항상 탈이 나더라고요. 우량한 기업에 투자하시게 되면 봐보세요. 일 년에 일억씩만 오른다고 비율 잡아, 그러니까 음, 뭐 일억을 투자했을 때 말이죠. 네, 비율만 잡아도 십 년엔 십억, 이십 년은 이십억. 네, 여기다 배당금까지 주면, 네, 회사 배당금까지 주는 회사면 액수는 뭐 더 불어나겠죠. 복리도 불어나던. 네, 이 조건을 삼성이 가, 갖췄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성을 추천드립니다. 이게 너무 뭐, 뭐, 뭐 일억씩 오른다, 뭐 좋은 점만 보여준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벌, 벌고요. 삼성이 아니더라도 초우량주에 그냥 뭐 평범하게 회사만 다니시면서 계속 그냥 우량주에만 넣었더니 뭐 엄청 백몇 억씩 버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실제로 있는 일입니다. 네, 그러니까 삼, 우량주 기업을 추, 추천드리고 장기 투자를 추천드리고 그 업, 회사를 삼성을 추천드리는 거죠. 요즘은요, 개천에서 용나긴 틀렸습니다. 달라졌습니다. 네, 세상이 달라졌어요. 제가 어렸을 적엔 분-, 신문에 간간히 개천에서 용났다 뭐, 뭐 이런 기사 분명히 있었거든요. 뭐 근데 이제 용나긴 틀린 세상이라고 말합니다. 아니, 어쩜 너무 당연한 일이어서, 그러니까 틀린, 용나기가 틀린 세상이 너무 당연해서, 어, 지금 십 대, 이십 대 분들은 개천에서 용났다가 무슨 말이야? 예, 이런 말을 처음 듣는 걸지도 모릅니다. 속담처럼 돼, 돼버릴 수도 있어요. 예. 그, 아, 또 어떤 분이 질문을 하나 주셔서 생각이 나는데, 평단가가 얼마 얼마신데 지금 뭐 하락장이었잖아요. 오 주, 뭐 오 일 동안. 그래서 지금 하락장인데 팔고 다시, 다시 살까요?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제 생각은 아니요입니다. 물론 답변은 제가 제 생각을 뭐 좀 더 길게 말씀을 많이 드-, 뭐 좀 드렸지만, 어, 그냥 아닙니다. 쭉 들고 가셔야 수익률과 수익성이 더 좋아지십니다. 어, 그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 결정은 투자하신 분께서 하셔야 되지만, 네, 그 팔았다 뭐 하시는 그 몇 주, 주에 대해서도 뭐 수수료도 많이 들고요.
그리고 그 왔다 갔다 했다 뭐 이, 이틀 뒤에 만약에 팔았, 팔았잖아요. 지금 아, 그 답변 안 드렸구나. 월요일 날 만약에 장이 뭐 횡보를 하고 있거나 좀 더 떨어져서 내가 팔아버리잖아요. 그럼 이틀 뒤에 돈이 들어오는데 그, 그 다음날 막 올라가 버리면, 네, 그런 경우도 실제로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도 실제로 있습니다, 진짜로. 네. 그래서 웬만하면 삼, 다른 종목, 종목을 안 쓰셨던 삼성전자시겠죠. 삼성전자 같은 장기 우량주는 정말 급한 그게 아니면 단순하게 떨어져서 내가 팔아야겠다는 생각이 들면 저는 조금 전망하시라고 관망을 하셔서 좀 들고 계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봅니다. 제 영상이 계속 그런 영상이거든요. 장기 우상향 하니까 지켜봐라. 믿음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뭐 괜찮다. 시장이 흔들리는 거지 삼성이 흔들리는 게 아니다. 뭐 이런 느낌. 네, 느낌 아셔야 됩니다. 네. 코스피 일 등 우량주 삼성에 지금부터 십 년 동안 돈을 묻어두면 어떤 현상이 일어, 일어날까요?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떠실 것 같으세요? 네. 백만 원이 천만 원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천만 원이 일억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일억이 십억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십억이 네, 점점 그 이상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너무 큰 돈이잖아요. 네. 네. 참 어려운 시간이에요. 십 년은 긴 세월이고 인내하기 어려운 시간이고 저도 어렵습니다. 어떻게 버팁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떠들고 있고 그 지금 보시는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버티려고 어떻게든 네, 네, 아, 이렇게 하면 못 버텨요. <laughs> 네, 저도 어렵습니다. 어떻게 십 년을 버팁니까? 네. 하지만 버텨야 합니다. 분명히 저는 작년에 투자를 하-, 시작했고 들어갔고 말씀드렸습니다. 칠십오 퍼센트 수익률을 오 일이 하락했는데도 오 일간 하락했는데도 칠십오 퍼센트 수익률이었다는 거. 네. 그러니까 여유 있는 돈, 필요 생활에 꼭 쓰이는 돈 말고요. 한 주, 두 주 열심히 모으면서 가는 겁니다. 네. 그 보시는 분들이 근검절약 하셔가지고 삼성에 투자하신다면, 예, 삼성은 그 가치를 반드시 돌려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까 그 차트 보여드렸잖아요. 네. 이거, 네. 네, 이거 차트를 보여드렸는데, 네. 이거 보세요. 아까 이렇게 설명을 드려야 그냥 갔구나. 음, 이천십삼 년부터 그 첫 시작, 그러니까 이, 이 정도의 금액이 됐다는 거죠. 예. 형성을 하고 있었죠. 예.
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 뭐 이천이십 년 이렇게 나오는데 쭉 뭐 떨어지고 뭐 올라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 쭉 하다가 쭉쭉쭉 액면 분할한 시점이고요. 이천십팔 년도에 지금이네요. 쭉 하다가 훅 떨어졌다가 훅 올라갔다가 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하다가 올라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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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자, 그래프가 쭉 해서 여기 하늘을 찌르네요. 쭉 그냥 삼성은 지금 보세요. 요, 요 구간 지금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 요 구간이 그냥 요, 요런 느낌이에요. 네. 그리고 이천십사 년부터 뭐 십팔 년까지 딱 보면 뭐 이렇게 장, 장치다가 이렇게 이천십육 년부터 쭉 올라오네요. 네. 음, 현재 진행형이고요. 요것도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올라오다가 지금 훅 올라왔죠. 아마 앞으로도 이렇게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 왔다 갔다 올라가고, 이게 장기 우상향이잖아요. 이천십삼 년부터 이십 년까지 장기 우상향이잖아요. 쭉 이렇게 이렇게 우상향. 이게 지금 이만 오천 원, 네, 뭐 고가가 이만 칠천 원 뭐 찍었고, 저가가 이만 삼, 종가가 이만 사천육백, 그러니까 이만 오천 원 잡고 팔만 팔천 원이면 육만 삼천 원 올랐네요. 예. 예. 그럼 몇 배입니까? 세 배 올랐나요? 예. 이렇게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네, 이런 기업에 이게 빨리 돈을 버는 건 아니잖아요. 위험성을 초우량주이기 때문에 이렇게 더딥니다. 위험성을 주는 대신에 어, 급한 게 아니면 기다리면 보상을 해주는 느낌이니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십 년을 보고 가거든요. 네, 십 년은 그냥 긴 세월이고 인내하기 어려운 시간이니까 음, 여유 있는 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네, 필요한 생활에 그런 돈 말고 한 주, 두 주 열심히 모으시고요. 네, 주식장은요 매번 반복돼요. 네, 상승, 하락, 하락, 상승, 횡보, 횡보, 하락, 하락, 횡보, 상승. 뭐 다음 주에는 어떻게 될지 사실 궁금합니다. 당장 하락했더라도 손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진득이 기다려 보신다면 삼성이 응답해 줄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같은 상황 작년에 한, 한 여섯 번, 여덟 번 왔던 것 같은데 그냥 뭐 무느낌이었어. 아무 느낌 없었어요. 아, 또 이렇게 더디네. 뭐 아무 느낌 없었어요. 저는 심지어 한 달간, 그러니까 두 달간 아예 이걸 차트, 아예 주식 시장이 오르고 내리는 걸 들어가 본 적도 없어요. 뭐 엄청나, 엄청, 어, 한 번 보니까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에이 하면서 아예 안 봐야겠다. 정신건강에 좋으려면. 그리고 아예 안 들어간 적도 있었어요. 어, 근데 이런 상황이 한 여덟 번에서 열 번은 나왔던 것 같아요. 지리하게 이제 가는 거. 그러다가 이제 올라가니까요. 올라갔었으니까 이번에도 그럴 거예요. 네. 또 여지껏 시장이 흔들렸지 삼성이 흔들린 적은 없다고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이 점 꼭 생각하셔서 투자를 망설이는 분들이 있다면, 예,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 그 십 년 지키기 캠페인 같은, 네, 이런 거를 생각하셔서 당장 하락장이 왔어도 이겨내는 인내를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시가총액 오백이십오조 삼천사백구 원, 코스피 일 위, 아이엠에프 시장 이후로 코스피 일 위를 놓친 적이 없습니다. 네. 네, 외국인도 이만큼 주식수를 가지고 있고, 음, 이만큼이네요. 이거 한도고. 네. 음. 네, 이 보세요. 네. 엄청납니다. 음. 음, 저는 이런 댓글이 달렸으면 좋겠어요. 어, 그, 우리 뭐 안 팔고 잘 이겨내봐요. 아니면 뭐 삼성전자 안 팔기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요. 안 팔기 잘했어요. 뭐 삼성전자 십 년 들고 갈 거예요. 라는 댓글이요. 네. 네. 이런 거 되게 좋잖아요. 이상 삼성전자가 있잖아요 였고요. 주말인데 좋은 시간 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편안한 밤 되시고, 네, 푹 쉬세요.